안녕하세요. 이바구캠핑의 맑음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은 레드와일드에서 나온 오두막 티피 텐트를 가지고 이제 피칭을 해 보려고 합니다. 면 텐트고요. 무게는 9.3kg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일단 구성품부터 먼저 확인을 좀 해볼게요. 텐트 있고요. 폴대랑 그 다음에 팩, 그리고 안쪽에 요건 아마 방수캡인 것 같아요. 팩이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트랩이랑 폴대, 구성품은 아주 간단합니다. 면 혼방 텐트라서 무게가 조금 있긴 한데요. 일단 피칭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를 안 까는 이유가 레드와일드 텐트 바닥이요, PVC로 아주 두꺼운 이제 폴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파쇄석에도 강하다 해서 그라운드 시트는 빼고 그냥 텐트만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두막 텐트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서리에 pack down을 한 다음에 텐트를 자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팩은 여기 D링에 꽂아서 pack down을 할게요. 저희는 30cm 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pack down을 할 때는 텐트를 좀 당기면서 각을 미리 좀 잡아주는 게 좋아요. 네 군데 모서리에 이제 pack down이 끝나면 폴대로 일단은 지지를 해보겠습니다. 폴대는 앞뒤 한 개씩 두 개밖에 없어요. 세 마디로 되어 있는 폴대가 두 개 있습니다. 총 8개의 스트링과 총 8개의 팩을 미리 좀 이렇게 pack down을 다 해놨는데요. 폴대 일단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일렛이 있거든요. 아일렛 홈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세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미리 이렇게 연결해놨던 스트링을 팩과 이제 연결을 해서 자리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뒤쪽도 똑같이 폴대를 넣고요. 세운 다음에 이렇게 앞뒤로 스트링을 당겨서 각을 잡아 놨다면 바닥에 이제 나머지 pack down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 두 군데입니다. 나머지 스트링을 이제 연결을 해서 각을 잡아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비가 오면 폴대를 타고 물이 텐트 안으로 스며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수캡을 이렇게 폴대에다가 씌워줍니다. 사실 이게 보통 일반 텐트보다 팩다운 수가 좀 많긴 해요. 많은데 일단은 스트링으로 고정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튼튼하게 바람에도 강한 텐트고요. 그리고 또 면재질이고 면 혼방이라서 조금 더 쾌적하게 이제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진 않거든요. 텐트 내부는 안에 이렇게 길게 생겼어요. 가로가 지금 183이고요. 세로는 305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150입니다. 바닥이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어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라운드 시트를 굳이 깔지 않아도 파쇄석이 굉장히 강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폴대가 앞뒤로만 있어서 중간에 죽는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여기 홀잭이 있어요. 여기 하복난로 나중에 연통을 낼 수 있는 홀잭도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메쉬 포켓이 양쪽으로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보시면요, 이쪽에 이렇게 또 메쉬가 있어서 더울 때는 이렇게 말아서 순환도 할 수 있는 순환구가 또 생기게 됩니다. 양쪽으로 두 군데가 있습니다. 가로로 이렇게 누워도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아, 다섯 명까지 누울 수 있네요. <laughs> 요거 재밌네. <laughs> 레드와일드 오두막 텐트 저희 이제 철수하시는 방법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피칭하던 그 역순 방향으로 돌아가면 되는데요. 저희는 이 스트링을 그냥 묶어 놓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나중에 풀기 쉽도록 묶어서 텐트에 고정을 시켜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6개는 돌아가면서 정리를 미리 좀 해볼게요. 이렇게 사이드에 묶어놨던 스트링을 다 이제 묶어 놓고 나면 이제 폴대 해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시고 방수캡도 같이 보관하시면 잊어버릴 일이 없으실 것 같아요. 이제 텐트를 접어 볼 건데, 텐트를 접을 때는요, pack down을 한 거를 빼지 마시고 텐트 지붕을 정리한 다음에 나머지 팩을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입구부터 정리를 해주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입구 정리해 주시고 지퍼는 모두 다 닫아주세요. 이렇게 되셨다면 이제는 팩을 제거하고 텐트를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는 가방 크기에 맞춰서 저희는 3등분을 해볼 건데요. 텐트가 작기 때문에 많은 데는 크게 힘이 들진 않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폴대랑 팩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철수까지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